우선 유증상자에 대하여 검체를 채취하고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추가 3명이 증가된 확진 환자를 확인하였습니다.
코로나19 국내 확진 환자 오늘 하루 813명 늘었습니다.
확진 환자가 오늘로써 3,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정부는 개학일을 2주 더 추가 연기하겠습니다.
네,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
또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안심하긴 이르지만
전국 시민들의 정성과 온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코로나19 탓에 관광객이 크게 줄었다가 최근에는 예전 모습을 조금씩 찾고 있습니다.
경주 지역 기업과 기관단체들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성금과 물품을 지원합니다.
자, 이번 황금 연휴를 계기로 해서 경주 등에서는 숙박업소의 예약률이 점차 회복되면서 관광업이 다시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경주 화백컨벤션센터가 차츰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경주 마이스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통해 교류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